이제 짐을 다 챙겨. <laughs> 집이 개판이야. 챙겨가지고 갈 거예요. 유나 할머니 보러 가자. 넌 할 수 있어. 할머니를 보러 갑시다. 여러분 출발. 용산역 도착했어요. 용산역에 도착했어요. 정말 보통 일이 아니구만. 남편이랑 연애할 때 빼고 혼자 기차 타본 적 없는데 진짜 오랜만에 기차를 타는 것 같아요. 택시기사 아저씨가 기차 탄다고 하니까 여기 주차장 있는 쪽으로 와주셨어요. 거기 택시 하차장도 있고, 어, 택시 하차장도 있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애기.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용산역 반대쪽이다. 잘못 왔다. 어떡해. 가면 되지. 아이파크몰이 열 시 반부터 오픈한다고 반대쪽으로 가시면 된대요. 몰랐어요. 어제 짐 가지신 분들은 이쪽으로 안 오는 것 같더라고. 아, 멀어서 그런가? 이러고. 저 광양까지 잘 갈 수 있겠죠? 나, 나 잘 갈 수 있겠지? 걱정된다. 아, 오늘 공기 안 좋아. 안 좋은 것 같아. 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주먹밥이랑 유부초밥도 샀다. 이제 음료수 사러 가야겠다. 기차 타기 전에 주스. 안녕하세요. 그 자몽 미디움 하나 주세요. 십 번 타는 데로 왔어. 타자. <laughs> 탔다 우리. 탔다. 울지 말고 잘 가보자. 안 봐봐. 어이? 출발한다. 윤이 자. 윤이 자요.
전주를 출발하고 있다.
사진하고 틀리네. 고생했다.
어리둥절. 유나, 껍데기는 버려잉. 챙기지 마.
안기 먹도 안 한다.
쟤 먹을 것 같은데.
응? 할아버지 줘. 힘내.
저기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그 껍데기 왜 먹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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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주세요. 할아버지 주세요.
유나, 레드 양이 무슨 일인가 하겠다. 내가 왜 이런, 왜 이런 수모를 겪는가.
예, 주세요.
안 넘어가서 그거 안 먹을기는 할 거야 아마.
음. 마음대로 안 돼야?
말하지 못해.
어디로 쏘는 거니? 뭐하니? 가서 맞니 왜? 나 서러워서 안 되겠어.
어, 됐다 됐다. 어우씨. 싫었어.
미쳤어. 왕파 나서 죽다니. 미니야. 본인이랑 똑같이 생긴 인형 같이 자지. 윤이랑 똑같이 생겼다. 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나도 잘하고.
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하네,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카메라 키 먹고 가네.
하자.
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아이고.
누구 강아지야? 아미 강아지.
나나나나나나.
유나 안정적이야? 좋아? 울지도 않네.
저기 왜 떨어지겠지? 물도 가득 채우고 밥도 이 정도면은 이틀, 한 삼 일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열 시 조금 넘었는데 양양 도착하면 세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마, 그러마. 자, 어, 자, 드세요. 어이쿠.
어?
완전 신세계지. 얼마나 맛있을까? 깜짝 놀랄 텐데.
아이고, 자, 볼까?
건더기 좀, 건더기 좀 주세요. 소금 안 들어. 소금, 소금 안 들어.
아니.
이거 이렇게 뒤로 가봐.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했지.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정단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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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단이요. 이거 예.
삼십 점 뺏기는 걸걸요?
진단했으니까네.
어.
내 열, 열 좀, 나, 나, 나 비저, 비심했으니까네.
이십 점.
십팔 점 되잖아.
어, 어, 아버지 언제 모으셨대?
어?
언제 모으셨어?
내 비심했다, 이거.
어머, 그러네. 사십?
어.
이게 십이라고 아버지?
어. 니, 니, 백, 백, 내가 이겼다니까네.
진짜요? 어. 어.
난 이게 세 개야, 이게.
아, 한 발의 차이로 졌네.
간발 차이를 많이 졌지.
한 발의 차이로 졌네.
이십이나 차이 나는데.
아. 아, 뭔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예, 참.
내가 분명히 초반에 약 올렸는데?
저, 정, 그, 근거 다 찍고 있다, 이거. <laughs>
<laughs> 오빠, 나 지금 위기다, 위기.
나 길을 팍 치기 놔놓고.
어메, 풍 또 모았네.
아메, 풍심했다.
풍 또 모았네. 아.
어, 그것도 있나?
뭐지, 아빠? 왜 안 맞지? 왜 안 맞아요? 아버지, 밑장 빼고 그러면 안 돼요. 아까 맞았는데?
니 잘못 가는 거 아이가?
아니지, 아버지. 뭐 잘.
이, 딱 보자.
나가리 나가리.
봐봐, 봐봐, 봐봐.
검, 검, 검사해보자, 검사해보자.
검사해봐, 검사해봐. 나 진짜 억울해서 못 넘어가.
어, 봐라. 이게 두 장, 석 장이 와, 석 장이 이거 하는데.
<laughs> 아니, 아버지 내가 가져간 거지, 이거는. 이거 내 걸 안 가져갔겠지, 이렇게. 필요가 없어서.
뭐, 이, 이.
아니, 아버지 이거 왜 이게 슬쩍 일로 가고 왜 일로 가? 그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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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또 그러면 스물네.
그래.
내, 내 이십네.
육십. 왜 이십네?
풍심했잖아. 풍, 풍.
아,
야, 이겼다. 육십, 백십, 백이십.
육십, 팔십, 구십, 백.
니, 니.
뭐야?
내가 이겼잖아, 백.
아버지 타짜 아니에요?
아이, 아이, 아이.
타짜죠?
내 두 판 이겼다. 아, 아이스크림 사왔나, 마.
아버, 아버지 부산 문어발 아니에요? 아 진짜 잠깐만, 내 기운을 좀 불어넣고. 아, 내가 이겨라, 내가 이겨라.
피 모자라는데?
피 모자란데 여기 너무 많고 우리 손에 너무 없는데.
아이고, 고소랬다.
오메! 말도 안 돼.
아이고, 또 샀다. 아이고.
오메! 아버지 한 번만 더 싸시면 돼요.
응. 아이고.
아이고.
잡비라. 어이, 샀다, 세 번.
오메!
<laughs>
어디서?
나 밀어. 밀어라. 아들 치질라. 팔 점이지.
고해.
안 해.
고해.
<laughs> 두 장까지 있었구나.
칠 대 칠.
아, 나 한 번만 더 하면 고돌이 할 수 있었는데 아버지가 바로 나버렸다. 아까 아까 아까.
울지 마라.
아, 주지 마라. 음.
너가 잘 치냐?
아후. 아후. 가만히 있어봐.
근데
딸기 갖다 드려라.
딸기 같은 소리야.
아따 윤이 하는 거 윤이가 하나 놔놓고 냉장고에 뽑. 언제 그래 한나는 피아스 하터.
그래 말이야.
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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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능 주세요. 원능 주세요.
못났다.
삼, 사, 오, 육, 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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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바로 나는데, 바로 나는데.
아버지 저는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어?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무슨 뭐라노? 자수하러 가자.
안 돼요.
왜 안 되노?
어, 우리나라 타짜의 꿈이 지면 안 되지.
자수, 자수. 자, 자수 이제 안 지나가나 잘 타가지고 자수.
안 돼, 안 돼. 다음에도 또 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면 아버지를 앉혀놓고 고문을 해야겠네. 하겐다즈. 언니라고.
형님, 아, 내 메론다 내 마음인데. 같이 먹으면 되지, 두 개 들어가고.
휴게소 가서 같이 먹을까?
바닐라 없어, 바닐라?
일 없어. 딸기로 하자.
딸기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어, 와, 이거, 아니, 그게 내가, 그리고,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내가 이겼구나. 내가 이겼네. 음, 완전 영군다, 야시고, 뭐고, 사람 놀리고, 뭐, 쓸데가 쓸.
저 우리 우리 콩이 오면 좋겠다. 오빠 오리가 별로 안 커.
응? 별로 안 커?
별로 안 커. 쟤들도 애기야. 엄마한테 가. 은하, 말해. 엄마 품이 최고야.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동물을 안 좋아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키우겠다고 해놓고 갖다 버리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책임의식이랑 시민의식이 없는 거죠. 놈들 다 같이 쓰는 땅인데 여기다 갖다 버리고 똥 오줌 어떻게 하냐. 걔네들은 뭘 먹고 어디서 자고 어떻게 살아. 아버지 부산 다녔어요? 응. 아, 어.
응. 자기야, 미로정원도 있는데?
위로 한번 들어가 볼래? 둘이 들어갔다 나와봐라. 저 밑으로, 밑으로 와야 뭐.
감으로 가는 거지, 이런 거는. 갈까?
꽝이야.
아버지,
내가, 응?
미로에서 너무 여기로 갔더니 맥힌 거예요.
근데, 어, 지금 그,
쩔로 한참 갔더니 또 맥힌 거예요. 아버지, 근데 얘는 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 나무, 나무인데 그 얼어 죽 얼어가지 못하게.
아니 왜 너무 꼼꼼 보통 이렇게 허리춤에만 이렇게 조금씩 묶어놓고 이건 너무 이거 거의 좀 가둬놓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나무?
어, 나중에 예를 들면 물 오거든 물 받아갖고 이래갖고 저기 털털 해갖고
어. 음, 그거 뭔데?
이거 이거 펌프 옛날에 전에 좀 이거가 물 올렸다가, 응.
아, 이걸로? 저 놈이요, 저 노란 놈이요, 저거.
나는 오늘 밤에 살다가 자고
네. 세팅을 살짝 뜨면은 건져 올리기가 무거워서 못 올리겠다.
갑방 갑방 하나 갖고 다시 지금 내가 오늘 오늘
아, 그러니까.
응. 응. 아니 발로 올리지 마세요.
발차기?
어. 거꾸로 그거 하면 저거.
하!
어, 이거 안 하면 저기 낫겠지?
네, 이게 더 나아요.
응. 그건 아버지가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더 느낌이 더 좋아.
학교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하고 뒷산에 올라가고 나무 잘라갖고 만드는 거야.
진짜로?
응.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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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빨 이빨 할아버지 뛸라고 이빨 다리 또 뛸라고 지금 뛸라고 아이고 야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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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어. 이리 와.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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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할아버지 가진 재산을 다 버린다. 윤이 한 발짝 뛰게 하려고.
오세요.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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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많이 컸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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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어, 빨리 와.
아이고 야고 아이고 이거 하나도 뛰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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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가락 숱이 사면. 아이고 좋아.